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일반화학에서 네, 실험 중에 크로마토그래피에 관한 네, 내용을 촬영해 보았습니다. 먼저 크로마토그래피의 원리랑 뭐 실험 방법 등을 알기 전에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크로마토그래피라는 것이 나왔는데 모세관 현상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물이 극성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요. 그 극성과 유리는 되게 친하죠. 친해가지고 둘은 서로 이제 붙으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유리가 있고 물이 있으면 이렇게 붙으려는 성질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연법칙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또한 표면 장력이라고 많이 들어보셨는데 뭐 곧 응집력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물과, 물은 또 어떤 성질이 있냐면 두 번째로 수평판에 우리는 이제 물을 이렇게 떨어뜨리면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냥 쭉 퍼지지 않고 아주 가까이 물방울을 떨어뜨리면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 올리죠. 여기에는 무슨 법칙이 있냐면 이 물이 서로 이렇게 응집하려는 네, 표면장력이라고 하는 힘이 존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이 두 가지 고체와 액체, 즉 고체에서는 유리, 유리죠. 네, 유리에서의 뭐 흡착력, 서로 서로 당기는 네, 극성에 의해서 당기는 힘과 물, 물 자체의 표면장력에 의해서 모세관 현상이 일어납니다. 어, 쉽게 말해서 물, 물이 담긴 비커에 이제 얇은 관을 넣으면 물이 두 번째 그림처럼 점점 빨려오게 됩니다. 이 원리는 아까 말했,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표면 장력과 물의, 물과 이제 유리의 극성 차이로 인해서 생기는 건데요. 어, 아주 미세한 부분을 가까이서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이 유리판에 물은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있겠죠. 근데 쉽게 말해서 어, 물에는 아까 말했듯이 서로 뭉치려고 하는 표면 장력과 또한 물과 어, 유리라고 하죠. 네, 유리의 뭐 친화성, 친화력 아니면 뭐 네, 아이고, 네, 흡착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물은 이렇게 조금씩 유리에 이렇게 붙을 거예요. 붙는데 붙는 와중에 되게 여기 딸려온 애들은 되게 불안해요. 즉 물의 표면 장력이 작용하기 위해 서로 다시 응집하려고 이렇게 물을 끌어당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또 이쪽에는 새로운 물이 유리판을 따라서 이렇게 올라올 거예요. 다시 표면 장력에 의해서 서로 뭉치려고 하는 힘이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특히 물뿐만 아니라 모든 액체는 이렇게 서로 만, 극성이면 극성, 비극성이면 비극성인 부분에 얇은 관이 있다고 하면 중력을, 중력도 우리는 작용하죠. 이 밑에 중력이 작용하지만 매우 조그만 질량에서는 중력은 큰 영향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표면 장력과 물의, 물과 유리의 그 흡착력에 의해 가지고 이제 모세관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크로마토그래피에 어떻게 응용했냐면, 첫 번째 실험에서는 정상 크로마토그래피라고 하는 네, 라는 것을 썼어요. 이것은 같은 의미로는 얇은 층 크로마토그래피라고도 하는데, 어, 이제 크로마토그래피는 알다시피 종이에 어, 실리카겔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얇은 층 크로마토그래피는 thin layer, thin, 아이고 죄송합니다. thin layer 네, 크로마토그래피의 약자고요. 이 실리카겔이라는 것을 이제 뭐 종이판이나 쇠판에 붙여주었습니다. 이 실리카겔은 말다시피 극성에 해당합니다. 극성 물질인데, 그러면 어떤 식으로 이용하고 싶냐면, 이제 어떤 용매를 담가놨어요. 근데 이 용매에는 어떤 성질이 있냐면, 용매를 그냥 물을 담가놨다 해도 이렇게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빨라 들어가요. 그러면 무극성이면 뭐 비극성, 네, 비극성이면 이렇게 같이 모세관 현상에 빨려 들어가지 않나? 그건 또 아니에요. 올라가는데 책에서는 둘이 올라가는 뭐 거리차로 인해서 이제 크로마토그래피로 이제 혼합물을 분리할 수 있다고 하는데, 더 정확히 말하면 극성과 극성, 근데 이 극성 중에서도 센 극성이 있고 뭐 약한 극성이랄까요? 네. 이거 죄송합니다. 이거 그냥 적어야겠다. 네, 약한 극성과 뭐 극성 이렇게도 결합을 붙고 심지어도 비극성과 극성도 서로의 당기는 힘이 존재합니다. 너무 그렇기 때문에 좀 더 극센 극성은 극성과 세게 붙이려고 하고 세게 뭐 힘이 작용하는 거죠. 인력 덜 작용하고 덜 작용하고 이런 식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물질 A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극성이에요. 근데 물질 B도 있고 C도 있어요. 이거는 극성이고 어, 조금 아예 둘 다 극성으로 할게요. 강한 극성, 그 다음에 약한 극성이라고 하면 어, 둘 다 A에게 붙으려고 하겠죠. 붙겠지만 이게 좀 더 세게 붙을 겁니다. 그 말은 즉슨 A가 한 지점에 위치한다고 했을 때 B가 더 많이 붙고 C는 뭐 한두 개 정도만 이렇게 붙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했듯이 뭐 둘의 이동 속도의 이동 속도 차이에 따라 가지고 분리한다 했지만 정, 결론적으로는 크로마토그래피는 아까 말씀드린 모세관 현상의 이제 극성 아니면 뭐 서로 당기려는 네, 인력, 인력은 항상 다 같을 수가 없어요. A랑 B랑 끌어당기지만 A랑 C랑 끌어당기는 것보다 얘네가 더 센 것처럼 어, 인력, 인력의 힘은 모든 혼합물마다 다르다는 것을 이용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력이 더 세게 작용하니까 뭐 속도차가 생기는 거죠. 이 속도차는 일정 시간을 두면 거리차로 바뀌고, 그렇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이론적인 내용이 숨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실험으로 돌아가면 이제 티엘씨라고 하는 실리카겔이 있어요. 이거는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고정돼 있다 해가지고 고정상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용매, 용매라고 할까요? 이 용매에는 극성이 있어야 될까요? 비극성이 있어야 될까요? 어, 결론적으로는 둘 다 상관없지만 어, 여기 실리카겔의 극성보다 강하지만 않으면 됩니다. 강하지만 않으면 가능합니다. 그 이유는 설명드릴 건데, 둘의 이 극성을 써, 용매를 써도 괜찮긴 한데 사실은 극성을 썼을 때 여기에 너무 강하게 붙으려고 하면 우리는 모세관 현상도 서로 둘의 인력과 응집력에 의해서 생기는데, 인력이 먼저 작용하고 응집력이 생기는 꼴이었는데 인력 자체가 너무 세기 때문에 빨려 들어가서 응집력이 그만큼 따라올 수 없기 때문에 둘은 너무 잘 붙어 있으려 해서 이만큼 우리가 원하는 거리를 올라가질 않죠. 그런 네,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 이제 정상 크로마토그래피에서는 비커, 비커에 이제 티엘씨, 뭐 즉 실리카겔이라고 하는 것을 얇게 발라놓은 이제 크로마토그래피를 씁니다. 근데 여기에는 어, 흔히 말해서 색소를 넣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검은색, 검은색 사인펜에서도 여러 색의 혼합물인 것처럼, 여러 색으로 합친 것처럼, 즉 혼합물입니다. 혼합물이고 여기에 용매, 용매를 넣습니다. 대신에, 아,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오해 소지가 있게 담기지, 잠기지 않을 정도로 넣습니다. 애초에 잠겨버리면 무용지물이 되죠. 왜냐하면 수중에 퍼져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이 용매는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쭉 올라갈 겁니다. 대신에 용매의 조건 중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 색소 안에 뭐 극성이 있을 수 있고 비극성이 있을 수 있지만 완전히 녹여서 이렇게 끌고 올라가는 것이 좋죠. 그래서 이 색소의 친화력을 한번 봐야 됩니다. 어, 이것은 하여튼 논외고, 우리 실험에서는 좀 여러 가지 혼합물을 썼어요. 어, 뷰탄올과 아세트산과 네, 암모니아를 썼나요? 네, 하여튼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이것은 이동한다 해가지고 이동상이라고 부릅니다. 아까 실리카겔은 뭐라고 했나요? 실리카겔은 가만히 있는다 해서 정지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색소를 빨아들일 건데, 시간이 지나면 어, 색깔은 뭐 제 마음대로 하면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이동, 어, 이동상이 이렇게 쭉 올라가서 여기까지 젖는다고 할 때 다음과 같이 색깔이 나타나게 되고 스팟이 나타나게 돼요. 이것을 우리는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 둘, 셋. 아, 즉 이 색소에는 어, 세 가지의 혼합물이 있었구나 라는 것을 정성적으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성질을 정량할 수 있다는 건데, 말 그대로 하지만 정량적으로 분석을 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이거는 뒤에 이제 실험 부분에 대해서 얘기해 드릴 건데, 그렇다면 이 용매는 이제 실리카겔과 별로 안 친해야 돼요. 적당히 안 친해야 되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색소를 녹입니다. 녹이고 모세관 현상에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분명히 이 이동상, 즉 용매는 실리카겔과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쭉 올라가고 여기 있는 색소들, 색소들을 그림을 이렇게 그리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빨간색도 같이 올라갈 거고 노란색도 같이 올라갈 거고, 네, 초록색도 이렇게 같이 올라갈 겁니다. 왜? 근데 초록색은 시간이 지났는데 더 많이 올라왔고 노란색은 덜 올라왔고 빨간색은 더 올라오지 못했을까요? 바로 이 실리카겔과 친하면 많이 올라갈까요? 덜 올라갈까요? 친하면 덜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동상은 이렇게 쭉쭉쭉 빨리 올라가는데 이 애초에 이 실리카겔은 너무 가만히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실리, 어, 이렇게 실리, 실리카겔 원자에 이제 이 그림을 눕혀서 생각한 건데 이렇게 용매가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여러가지 색소들을 품고 네, 이동하게 됩니다. 근데 이 빨간색 같은 경우는 얘랑 친해요. 친하기 때문에 같이 용매가 끌고는 가도 더 많이 여기 남아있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조금 다른 실리카겔 쪽이 있으면 노란색은 빨간색보단 덜 친하기 때문에 인사만 하고 이렇게 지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친한 애들은, 즉 실리카겔은 정지상이죠. 정지상이 극성이면 극성이 센 것이 이동상에서 더 낮은 표시로 낮게 낮은 거리만큼 이동하게 되는 거죠. 네, 다음과 같은 원리로 이제 뭐 크로마토그래피가 이제 뭐 정상 크로마토그래피다, 아니면 이동상 자체, 아니 정지상 자체를 극성 말고 비극성으로 쓰면 이제 뭐 역상 크로마토그래피다, 뭐 액체와 액체를 분리한 거잖아요. 우리는 뭐 기체를 분리하는 거는 뭐 지씨라고 하면서 뭐 기체 크로마토그래피, 가스 크로마토그래피라고도 하고 되게 종류는 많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실험에서 제일 알아야 될 거는 알에프 값입니다. 여기 처음에 색소를 집어넣고 이제 우리는 실험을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시작점부터 자로 일 센티미터 지점에 이렇게 선을 그어요. 그러면 시간이 지나면 용매는 이렇게 쭉 빨려 들어올 거예요. 용, 용매에. 왜냐? 실리카겔과 모세관 현상에 의해서 이렇게 올라오게 되죠. 하지만 이 색소들은 각각 친함의 정도가, 친함의 정도가, 친화력이 뭐 극성의 정도라, 정도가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히 일 센티미터를 용매가 움직일 때 얘가 움직일 수 있는 거리는 한계가 있어요. 빨간색은 이만큼까지밖에 못 올라왔을 거고, 노란색은 요만큼까지밖에 못 올라왔을 거고, 초록색은 요만큼까지밖에 못 올라왔을 겁니다. 다 모든 물질마다 올라가는 거리가 달라요. 즉 일 센티미터라고 표시해 놓으면 뭐 이거는 편하기 위해서 일 센티미터라고 애초에 실험에서 지정해 둔 건데요. 알에프 값은 용매가 이동한 거리죠. 즉 분의 시료가 이동한 거리입니다. 즉 우리는 용매가 이동한 거리를 일 센티미터라고 뒀기 때문에 이제 딱 용매가 딱 이동하고 이제 딱 각각의 색을 몇 센티미터인지 세보면 예를 들어 영 점 삼칠 센티미터, 영 점 오이 센티미터, 뭐 영 점 팔 센티미터라고 하면 뭐 일단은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색소에는, 색소는 세 가지 혼합물이다 를 알 수 있고요. 또, 어, 세 가지 혼합물 중 뭐 빨간색은 알에프 값이 영 점 삼칠, 이거는 길이가 곧 알에프가 되는 거죠. 즉 왜냐, 분모가 일로 뒀기 때문에. 어, 노란색은 알에프가 뭐 영 점 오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알에프 값은 항상 고유한 성질입니다. 즉 무슨 말이냐, 크로마토그래피를 엄청 높게 설치해요. 뭐 오십 센티미터를 설치했죠. 근데 우리는 빨간색이 알에프가 뭐 아까 영 점 삼칠이라 했나요? 영 점 삼칠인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오십 센티미터에서 빨간색은 몇 센티미터를 이동할까요? 아까 알에프는 용매 이동거리분의 용매 뭐 센티랄까요? 용매 이동거리분의 시료 센티잖아요. 그러면 시료를 몇 이 센티미터가 이동했냐 했기 때문에 알에프 값에 용매 센티를 곱하면 됩니다. 즉 용매는 오십 센티미터죠. 오십 센티미터에 영 점 삼칠을 곱하면 됩니다. 그러면 십팔 점 오 센티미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쉽게 말해서 알에프 값은 고유한 값이기 때문에 어디서든지 똑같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즉 같은 용매랑 같은 정지상을 썼다고 하면, 그러면 십팔 점 오 센티미터에 우리가 이제 그거 있어요. 빨간색이 이제 몸에 안 좋은 거거나 뭐 선수들의 도핑 테스트 뭐 이런 거를 많이 얘기하는데, 이 시료를 이제 담가놓고 똑같이 크로마토그래피를 하는 거예요. 크로마토그래피를 했을 때 십팔 점 오 센티미터에 무언가 적혔다. 근데 이게 알에프 값이 이제 뭐 영 점 삼칠이었죠? 영 점 삼칠인 물질이 있냐 없냐를 알고 싶은데 십팔 점 오 센티미터 뭐가 있다 하면 여기 혼합물에는 이제 빨간색 시료가 있었던 거죠. 네, 그런 식으로 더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 어, 네. 여기서 이제 뭐 실험 방법이나 이론 같은 경우는 다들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하고, 어, 뒤에 이제 뭐 실험 방법 같은 경우는 제가 뭐 딱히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실험 결과, 실험 결과에 대해서 이제 몇 가지 고찰을 해볼 건데요. 뭐 이 영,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더 공부를 하시거나 하는 분들이 많겠지만, 제가 말한 게 절대적으로 맞지도 않고 맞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뭐 참고를 부탁드리고, 또 공부는 자신이 더 서칭하고 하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뒤에 실험 결과에서 전개제, 전개제는 아까 용매라고 보시면 돼요. 증발을 막아야 되는 이유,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라 했는데, 어, 쉽게 말해서 비커 안에 용매가 있어요. 근데 뚜껑을 막아놓지 않으면 계속 기체 성분이 되게 여러 가지 있죠. 성분은 계속 증발할 거예요. 휘발성이 낮은 것들은 덜 증발하고, 휘발성이 높은 것들은 많이 증발하고, 곧 즉 시간이 지나면 용매 자체의 조성이 바뀐다는 겁니다. 조성이 바뀌면 무슨 일이 있을까요? 알에프 값도 문제가 있지 않을까요? 이 크로마토그래피에서 이제 보세관 현상이 올라가지만, 즉 올라가는 것도 이 용매가 얼마나 친화력이나 뭐 극성을 갖고 있냐라는 것이 용액의 조성에 의해서 정해질 텐데, 뭐 올라가는 시간의 영향도 있을 수 있고 그 시료 안에 혼합물들을 더 잘 끌어당길 수 있냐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을 수 있죠. 되게 하여튼 애초에 같은 실험 조건이 아니기 때문에 답이 다르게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조성이 바뀐다 정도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에서는 어, 하나는 비싼 의약품이 있고 나머지는 뭐 부작용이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어떻게 분리할까요? 이렇게 크로마토그래피를 하면 처음 시작하고 이제 아까 그림을 제가 이렇게 그렸는데 사실은 어 뭐 전체 백, 백이 있다고 하면 뭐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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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남고 여기서 이제 한 구십구 정도가 움직인 겁니다. 즉 이렇게 움직였다가 빨간 노란색도 이렇게 움직인 거고 뭐 색깔은 아까랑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움직인 겁니다. 즉 애초에 원하던 시료가 백이 있으면 여기에는 구십구만큼 요만큼 움직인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제 가시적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이만큼을 자르면 되겠죠. 자르면 됩니다. 잘라서 칼로 긁어내면 다 없어져요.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 어, 되게 뭐 극성차를 이용해도 되고 할 텐데 여기에는 그러면 실리카겔 가루와, 그죠? 가루가 있고, 네, 뭐 이게 뭐 A, A라는 성분의 물질이 있는 거라고 하면 어, 이거는 예를 들어 어, 비극성입니다. 실리카겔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극성이죠. 그러면 쉽게 말해서 뭐 알코올이나 이 용액에 이 A라는 성분을 피해를 주지 않을 정도의 용매를 씻어서 넘겨주면 A만 남게 되겠죠. 왜냐면 이 용액은 실리카겔을 끌고 내려가기 때문에. 그러면 A를 따로 이제 뭐, 뭐 퓨어링을 하거나 뭐 정제를 다시 하면 원하는 타겟 성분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사 번에는 이제 농도를 알고 싶다고 했는데 어, 이거는 되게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을 수 있겠지만 뭐 티엘씨에서만 얘기를 한다면 삼 번에서 했던 것처럼 이렇게 긁어가지고 원하는 성분을 추출할 수 있죠. 추출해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의 뭐 무게를 비를 비교해도 됩니다. 그러, 그런 방법이 있고, 뭐 또 하나는 예를 들어 형광 성분이나 뭐 유브이를 쬐면 흡광도라는 것을, 아, 유브이를 쬐면 뭐 흡광도를 측정할 수 있는데 뭐 관심 있는 분은 찾아보세요. 람버트 비어 법칙에 의해서 어, 흡광도 양은 이제 뭐 성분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뭐 아이 제로를 찌고 I로 나가기 때문에 이 성분은 항상 물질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것을 농도로 이용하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이제 일반화학 실험에서 크로마토그래피 실험을 마치고요. 네, 나머지 정상 크로마토그래피와 실험 방법까지 제가 알려드렸기 때문에 뭐 실험 B와 C, 역상과 뭐 다른 뭐 칼럼 크로마토그래피라는데 그런 것을 보시면 이해를 쉽게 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